자, 그러면 한번 틀린 문제, 다르게 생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단도 과연 하늘 도깨비라는 건데 중간 어렵다네요. 근데 저는 바로 찾았죠. 주비한테 있습니다. 주비 쭈까 삐까 쭈까. 자, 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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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다를까요? 알아서 보세요. <laughs> 아, 졸려. <laughs> 과연 어디가 다를지? 과연 어디가 다를지? 자, 바로 주비의 눈이었습니다. 눈이 다르죠? 아, 중간. 중간에 오르는데? 어떻게 다르지?
내가 해줄게. 해줄게.
아, 어디가 다를까요?
음,
어, 중간 어렵다네요.
응.
어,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건 것 같은데? 뭔가 다르지?
어, 이거 같아. 이거야, 거꾸로.
이거 같지? 이게 거꾸로지?
근데 내가 할게, 이거. 이거 사진 찍는 거 내가 할게.
아, 어, 저, 아니, 나와봐.
사진 찍는 거 내가 한다니까.
사진이 아닌 동영상이야, 임마.
동영상 내가 한다니까.
아니, 얘네 광님이 이렇게 입을, 어, 이러, 이러고 있는데 얘네 왜 이러고 있냐? 웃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이러고 있어야지, 이러고.
나도 하, 이거 할 거야. 입, 입, 입이야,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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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 입, 입. 입 누가 봐도 다르잖아. 이게 쉬운 거 못한다고? 어, 어, 입이잖아, 입. 입! 정답, 입! <laughs>
입, 정답, 정답. 내가 할 거야.
입! 정답 공개. 야, 내, 내 패드잖아.
이거
안 보여.
이건 짜는 패드, 이거는 짜는 컴퓨터 아니잖아.
이거 내 동영상 찍으려고 한 거잖아. 이거 쉽다네? 어, 신비한테는 신비, 신비, 신비. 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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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로.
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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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로.
<laughs> 따라하지 마.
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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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 공개.
아, 신비의 눈이었어요. 눈.
신비가 눈으로 도끼를 이렇게 했어.
눈동자.
앞으로 가이.
눈동자.
바로 눈동자였습니다. 다음 문제. 아, 쉽다네요. 여러분들 한번 같이 찾아보세요.
됐지?
제가 보기엔 한 둘이한테 있을 것 같아요. 둘이가 좀 다른 모양인 것 같은데?
아버님 숟가락 대줘.
연애 뜨거워가지고.
어디가 다르지?
어, 그거는 어느 나라 법이지?
어디가 다르지?
너무 뜨겁다.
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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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주비한테 있었네요.
지우비야. 어, 나도, 나도, 나도.
주비, 주비. 주비, 주비.
주비.
주비가 입이 없어요. 입.
입이, 입이 어떻게, 없, 입이 어떻게 없을 수가 없어.
입이 있어야지.
저게 팔백만 원이래?
중간.
뭐야? 저게 저거
이거는,
중간이 어렵다네요.
이거는,
너무 쉽네. 주비한테 줍니다. 주비, 주비, 주비.
또, 쭈까비가 쭈,
쭈까비가, 쭈까비가. 여러분 찾으셨나요?
쭈바, 응?
찾으셨나요?
어, 저 찾았어요.
이러는데?
물. 쭈비가 어떻게 뿔이 없을 수가 있죠?
어, 뿔이 없네, 진짜. 어, 뿔.
진짜 뿔이 없어요. 뿔이 없.
뿔, 뿔, 뿔.
뿔.
뿔. 뿔.
일영아, 이리 와. 이것 좀 봐봐.
뿔이 없네. 다음 문제.
일영아.
나 그림 중 다른 하나를 찾아보세요.
뿔.
난이도는 어렵다네요.
야, 확진자.
어.
콩나물국밥 먹어.
어이.
왜 이렇게 어렵지? 어떻게 되지?
야, 확진자.
어, 어렵다. 다시 찾아볼까?
어!
어디가 나오지?
찾았다.
아, 이강인은 찾았다네요. 자, 저도 찾았습니다. 자, 그 머리입니다. 머리. 아, 눈 아니야? 이거, 이거 눈 아니잖아.
눈이야.
이거잖아. 이거 다르구만.
응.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그건 제가, 제가 먼저 찾을 거거든요.
아, 네.
지금 무시하는 거네.
무시하는 거 아닌데요.
어, 네. 아, 네. 좋아요.
이 라운드.
그래서 정말 잘 돼?
자, 난이도는 쉬워요.
일영아.
어디가 있다는 거지? 쉬운데 어디, 어디가 있다는 거지? 아, 찾았다. 오, 무슨, 어, 둘이한테 있긴 한데, 음, 음, 뭔가 너무 심각해요.
맞아요.
심각해. 짠. 둘이에, 아, 괜히 발이 없어요.
발, 어떻게 발이 없어?
발, 발. 발, 발, 발 보이세요? 맞아요. 발이 없잖아요. 발, 발.
아, 발, 발, 발이 없어. <gasps>
발이 없어. 아, 너무 심각해. <laughs> 자, 쉽다.
진짜, 진짜.
헉! 이것도 너무 심각해요. 주비한테 했는데
주비에 팔이 없어. 주비에,
그러게요. 줄이 팔이 없는데? 어떡하지?
주비에 왜 팔이 없어요?
아, 여러분들 찾으셨나요?
여러분들, 이건 절대 따시면 안 됩니다.
네, 이거는 너무 심각한, 아, 그냥 말하니까 그냥 이제.
아, 그럴 수도 있죠. 그쵸? 절대로 따면 안 돼요.
자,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팔이었습니다. 양손. 양손이 없는데, 양손, 양.
절대로 칼로 팔을 자르지 마세요.
다음 문제, 쉽다. 자, 다음 문제.
엄청 위험해요.
이거는 쉬운데, 어디가 나오지?
아니, 왜 자꾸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음,
음, 음, 음, 음. 어디로 나오지? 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전 찾았어요.
어디요? 어, 그래요?
네, 찾았어요. 찾아, 하리한테 있습니다.
아, 아, 알겠다.
하리, 하리. 해골, 해골이 없어요, 해골.
해골. 어떻게 없을 수 있어?
해골.
해골이 왜 없어?
이거는 쉽다네요.
이거 또,
아, 이거 주변한테 했는데 너무 쉽네.
음,
찾아, 저 적을게요. 어, 너무 졸리다.
음,
어. 이거 너 찾았어? 이거 찾아봐, 이걸.
음, 어, 찾았다.
적을게요. 어, 어, 정, 정답 공개 시간.
정답 공개.
자, 정답 공개는
편집하는 거야?
뭐로 이렇게 볼터치였습니다. 볼.
볼터,
빨간 볼.
볼, 터치, 터치.
아무 쉬운 건데 왠지 둘이나 주변한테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저,
어, 찾았다, 찾았다.
음, 음, 저, 저는,
있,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습니다.
저도 찾았어요.
야, 창문. 창문을 보세요. 잘, 아주 잘.
형은 어떻게 유, 유령이,
창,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유령이, 아니다.
자, 정답 공개.
정답 공개.
유령입니다. 유령. 아, 어떻게 유령이 있어, 이게.
유령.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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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은 내가 유령.
어렵다. 오, 어려, 야, 어렵대, 어렵대. 어, 뭐가 다르지?
뭐요, 뭐요.
어떻게 잘하지?
저서, 음,
뭐 해야지? 음, 음, <laughs> 아, 어디 가야지? 어, 어려운데 생각보다.
어, 어디 가시지? 음, 짠해.
아, 아, 어디 가야지?
음,
어려워.
가이연.
여러분들 찾으셨나요? 어?
응?
어? 아, 눈썹.
눈썹이었어.
아, 이게 다르네.
음,
이게 어렵다고?
오이,
음.
음,
오, 찾았다, 찾았다.
오,
찾았다, 찾았다, 빠빠빠.
음,
찾았다. 찾았다.
나도 찾았다. 음,
찾았다. 적어볼게요.
음,
냠냠냠냠냠.
뭔가
아, 그림자입니다.
그림자가 왜 없?
그림자가 없어요.
그림자가 어떻게 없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안녕!
안녕!